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한농화성입니다. 자, 한농화성도 바닥에서는 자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 예. 자, 이탈도 없고, 예, 전형적인 그런 박스 흐름이죠. 예, 그렇다고 또 막 폭발적인 흐름은 나오진 않고 있으나 자리는 지금 굉장히 잘 잡고 있어요. 포지션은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 최근에 많이 움직인 종목들도 많습니다. 이수이 스페셜티 케미컬도 있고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있고, 물론 다른 이슈도 함께 있었습니다만, 예, 뭐 또 이수화학이 예, 또 소재주로 또 평가되면서 예, 또 오르기도 했었어요. 근데 이수화학도 이제 석유화학 부분하고 같이 섞여 있기 때문에 이제 제대로 보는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은 한농화성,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레이크 머티리얼즈 정도가 맞다고 봐야 돼요. 자, 이부, 이비 첨단 소재도 뭐 있긴 한데 이건 약간 조금 잡스러운 종목이라 이건 좀 제외하겠습니다. 미래 컴퍼니도 있는데 얘는 뭐 거래량이 좀 많지는 않습니다. 자, 한농화성이 우리가 대장주로 잘 알고 있죠. 왜냐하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국책과정을 수행하기 때문이에요. 예. 자, <clears throat> 자, 최근에 이제 이에스에스 바람 타고 에스케이씨 실적 반등의 핵심 협력자 부각됐다. 음. 요건 이제 화학주로서의 역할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반도체 소재 사업 쪽이 있죠. 에스케이씨는 이차전지 소재 사업도 있고, 자, 그리고 계면활성제 때문에 그래요. 예. 한농화성이 본업은 계면활성제입니다. <clears throat> 또 유화제도 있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에스케이씨와 협력사로 예, 그걸로 이제 수출 기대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예. 자, 화학이 일단 잘 돼야죠. 그래야 예, 뭐 전고체 배터리 예, 소재 쪽도 활발하게 좀 될 수가 있는 거겠죠. 예. 아, 보시면 작년에 그래도 이십, 육십일억 흑자를 냈고요. 올해도 흑자를 낼 거예요. 예, 한농화성이 뭐, 어, 먹고 사는 데는 사실 지장이 없는 회사죠. 근데 이제 폭발적인 상승은 이걸로는 안 되는 거죠. 계면 활성제만 돼갖고는, 예, 에스케이씨에 그걸로는 폭발적인 흐름이 나오긴 좀 어렵고요. 예. 역시나 예, 뭐 주업이 예, 잘 되면서 그걸 베이스로 이제 부업에서 주업으로 떠오른 예, 전고체 배터리 소재 이쪽을 예, 좀 해줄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전고체 배터리 쪽 소식들은 뭐 다 좋습니다. 최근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좀 잘 나가죠. 예, 삼성 에스디아이 오늘은 이제 조금 이제 소폭 상승인데, 어, 한농, 아, 저기, 한 삼성 에스디아이가 전고체 배터리 쪽에, 예, 셀업체 중에서는 좀 빠르게 진척이 되고 있죠. 그래서 내년 정도에 시제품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예, 엘지에너지솔루션보다 일 년 빠르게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본격 생산은 이천이십칠 년 잡고 있고요. 예. 자, 이에스에스 기대감, 뭐 이런 것들, 전고체 배터리 확대 기대감이 함께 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자, 전고체 배터리는 뭐 중국도 뭐 거의 다 지금 되고 있어서 또 치열한 경쟁이 중국과의 예, 그런 예고가 돼 있어요. 예. 자, 그리고 뭐 이걸 뭐 이걸 주로 하는 게 아니라 전고체 배터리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 삼성 에스디아이에 또 all solid 배터리가 돼 있죠. 전고체 배터리. 예. 자, 요거 때문에 비엠더블유랑 또 이제 뭐 납품하게 될 것 같은데 안정성 때문에 뭐 이런 것도 떠오르면 당연히 또 예, 한농화성이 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스에스 쪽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예, 이에스에스 쪽도 전고체 배터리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예, 어떤 어, 기대감 이런 것들은 계속 예, 나오지 않을까 지금 생각이 돼요. 예. 자, 한농화성은 지금 따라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 굳이 추격 매수하실 필요는 없어요. 전고체 배터리는 조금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만 육천 원, 예, 만 칠천 원이 일단 박스 중단이고요. 만 육천 원 이하에서만 매수하셔야 돼요. 예, 이 종목은 예, 굳이 따라가실 필요 없습니다. 예. 안 오면 매수가 안 주면 어떻게 하면 돼요? 안 사면 돼요. 예, 그러면 제가 다른 종목 또 챙겨 드릴 거니까. 자, 예, 그리고 이제 여기만 돌파하면 이만 원까지는 거의 직진할 가능성이 높죠. 예. 그리고 어, 전고체 배터리가 강했을 때가 작년에 그때였죠. 예. 어, 인천 청라인가요? 예, 뭐 독일 비사, 비사가 두 개인데, 예. 비츠사, 예, 비츠, 예, 뭐, 예. 화재가 났었죠. 그래갖고 뭐 그야말로 아파트가 작살이 났대요. 그리고 뭐 그 연기 때문에 뭐, 뭐 건강도 해친다 뭐 이러는데, 예, 어쨌든, 예, 뭐 그것 때문에 전고체 배터리가 조금, 예, 또 떠올랐었죠. 대안으로. 예, 뭐 충전기도 중요하다 뭐 했지만, 예, 저 배터리 자체 내 문제들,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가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예. 요런 거 문제 볼 때는 어, 전고체 배터리도 예, 계속된 이슈가 있을 것이다. 안정적인 얘기 나올 때, 예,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더 갈 그런 상승 모멘텀은 충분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자, 이차전지 관련주도 이제 슬슬 반등 시작하는데 제대로, 예, 한농화성도 한번 기대해 보시고요. 예, 일단 추세선 맞고 내려오긴 하는데 여기만 뚫어내면, 이전 고점만 뚫어내면 이만 원까지는 뭐 크게 무리 없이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 활성화 이런 것들 얘기는 계속 이슈 됐기 때문에 어, 이만 삼천 원까지 이 차 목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목표가 이만 원, 이 차 목표가는 이만 삼천 원. 매수는 만 육천 원 밑에서 하시면 돼요. 천천히 분할 매수로 그렇게 진행하시겠습니다. 자, 최근 시장이 그래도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도, 예, 개인 투자자분들 힘드신 분들 상당히 많으시죠. 예, 자, 종목 장세가 매우 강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종목 잘못 고르면, 예, 이렇게 재미가 없어요, 시장이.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예, 작은, 예, 좀 정성과, 예, 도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삼오육 팔공팔팔로 문자로 칠 번, 네, 혹은 힘드신 종목명이 있으면 뭐 종목명, 뭐 현대차, 뭐 삼성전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아래 혜택 세 가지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무료 추천주 일 번, 이 번을 드릴 텐데 첫 번째 무료 추천주 스타일은 급등주 단타 형태 종목이에요. 그래서 매수가, 어, 매도가, 그리고 또 손절 혹은 이 차 매수 필요한 가이드 이렇게 정리해서 일단 보내드릴 거고요. 좀 빠르게 수익 내실 분들은 요걸 좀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무료 추천주 두 번째 거는 바닥에서 지금 튀기 전에 선취매 종목들, 예, 제가 뭐 여러 가지 종목들 많이 발굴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유튜브에 많이 소개해 드렸는데 저는 뭐 초입에서 굉장히 발견을 잘합니다. 그래서 빠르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좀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종목, 예, 또 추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둘 다 뭐 원하시면 뭐 둘 다 보내드리고요. 다 해결해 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수익 측면에서 두 가지 도움 드리고, 또 하나 힘드신 종목 있거나 또 궁금하신 종목 있으시면 요거 분석과 또 히든 정보를 함께 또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받아보고 있는 그런 정보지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거기서 미리 공개되지 않은 히든 정보들 제가 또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삼오육 팔공팔팔이고요. 번호는 문자로 칠 번이나 힘드신 종목명 보내주시면 빠른 시간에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